자, 이번 시간의 주제도 최단 경로 문제입니다. 근데 최단 경로 중에 어떤 특정한 점을 지나서 목표 지점까지 가는 경우에요. 계산하는 방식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다음과 같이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출발하여 P 지점을 지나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요 안에서 움직인다라는 이야기죠. 자, 요렇게 요 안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요 안에서 움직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럴 때는 숫자를 적는 것보다 요쪽 방향을 A, 요쪽 방향을 B라고 해서 A 두 개와 B 두 개가 일렬 배열된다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노란 부분은 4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 2 factorial 되겠죠. 그래서 얘는 6가지가 됩니다. 파란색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A 3개와 B 하나 총 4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3개 있는 겁니다. 그래서 4가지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방법이 6가지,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방법이 4가지 해서 총 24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죠. 답은 5번 돼야 됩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문제 똑같습니다. A에서 시작해서 P 지점을 지나 B 지점까지 가는 최단 거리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앞에 설명과 똑같습니다. 요 안에서 생각을 하고 경우의 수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 이 안에서 경우의 수를 계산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총 6개가 나열되는 거죠. 그럼 6 factorial에 6 factorial에 4 factorial, 2 factorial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1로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죠? 3개가 나열되는데 같은 게 2개 있는 경우입니다. 2 factorial. 그럼 얘는 3가지가 되고 얘는 몇 가지죠? 15가지겠죠? 그러면 15 곱하기 3 해서 총 45가지가 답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위쪽 보이시죠? 이 위쪽과 요 아래쪽 보이시죠? 여기는 지나가면 안 됩니다. 왜? A에서 P를 지나서 B 지점까지 가는데 최단 거리입니다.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돼버리죠. 이렇게 떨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단 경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점점 모양이 조금씩 이상해질 겁니다. 하지만 겁먹지 마시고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 문제는 여기 보시면 A에서 이쪽 지점을 반드시 거쳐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 경우의 수와 이쪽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 곱해버리면 되겠죠. 근데 딱 봐도 지금 모양이 똑같죠? 그럼 한쪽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을 A라고 보고 이쪽 방향을 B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때는 어느 경로를 선택을 해도 A, B, A, B, A 두 개와 B 두 개가 일렬 배열되는 경우죠. 그러면은 총 4개가 일렬 배열되는데 같은 게 두 개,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럼 얘는 6가지죠. 그럼 이쪽도 6가지고 이쪽도 6가지죠. 그 답은 총 36가지. 4번 돼야 될 겁니다. 물론 숫자를 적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이 지점을 가는 경우에서 계산해 보면 여기 한 가지죠. 여기도 한 가지입니다. 여기도 한 가지고 여기도 한 가지예요. 그럼 이 지점은 요 두 개를 더하면 되죠. 진입하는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더한다. 그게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지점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죠. 세 가지가 될 거예요. 이 지점은 세 가지가 되고 마지막 이 지점은 여섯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경우의 수가 6가지. 그러면 리셋을 시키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경우의 수는 똑같이 1, 1, 1, 1, 그죠? 2, 3, 3, 6 해서 6가지. 리셋을 시키고 다시 숫자를 적으셔야 됩니다. 이때는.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습니다. 이 도로망을 따라서 A 지점에 출발해서 P 지점을 지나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니까 상황이 어떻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단 한 번 지난 도로를 다시 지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한 번 지난 도로를 다시 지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복잡해지는 문제가 됩니다. 그 문제는 다음 문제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는 앞에 풀이와 똑같습니다. 자, 요 테두리 안에서 최단 경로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 요 테두리 안에서 최단 경로를 계산을 하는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총 5개가 일렬 배열되는데 같은 게 3개, 2개 있겠네요. 그래서 5팩 나누기 3팩, 2팩이 되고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10가지가 되나요? 그 다음 이쪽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총 6개가 나열되는데 같은 게 3개, 3개 있는 거죠. 그러면 3팩, 3팩이 될 테고 그럼 얘는 20가지가 되겠죠. 이 두 개를 곱해버리면은 답은 200가지가 답이 돼야 됩니다. 이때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올 때 이쪽 라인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경우, 그 다음에 뭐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이때 이쪽 라인을, 이쪽 길 보이시죠? 이쪽 길을 거쳐서 가는 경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올 때도 이렇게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이쪽 길을 지나쳤죠. 그죠? 이 10가지라고 하는 가지수 안에는 이 길을 지나치는 경우의 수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도 어떤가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올 때 이 길을 다시 지나치게 되죠. 이러면은 한 번 지난 도로를 다시 지나게 됩니다. 그죠? 괜찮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만약 이 조건이 안 들어가게 된다면 한 번 지난 도로를 다시 지날 수 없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방식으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그게 복잡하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 내용은 다음 문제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입체도형인데 방식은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A에서 출발해서 P로 간 다음 B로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방식은 똑같아요. 자, 요렇게 A에서 P로 가려고 하면 요 테두리를 보셔야 되겠죠. 요렇게. 그 다음 P에서 B로 가려고 하면은 요 테두리 안을 거쳐야 됩니다. 그죠? 최단거리로 가려고 하면. 그러면 이쪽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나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총 5개가 나열되는 거죠. 그 중에 같은 게 3개, 2개 있죠. 그럼 얘는 10가지가 될 겁니다. 그 다음 이쪽은 몇 가지죠? 3개, 1개니까 4팩 나누기 3팩에서 4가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총 4 곱하기 10 해서 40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이 문제는 입체도형에서는 만약에 A에서 B로 가는 방법수를 구하라 그런다고 한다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쪽 방향을 A, 가로 방향 A, 그 다음 이쪽 안 보이지만 세로 방향이 있겠죠? 세로 방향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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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B, 그 다음 높이 방향 이쪽 위쪽으로 가는 경우 이쪽을 C라고 잡아주고, 그러면은 A 몇 개죠? A가 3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B가 3개 있죠? 그 다음에 C가 3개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떤 경로를 선택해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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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다고 보세요. 그러면 A, A, 그죠? 그 다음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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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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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B, B, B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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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B, B, B. 그 다음에 마지막 요쪽 방향이면 A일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뭐와 같냐면 A 3개, B 3개, C 3개를 일렬 배열하는 경우의 수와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계산할 때는 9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3 factorial, 3 factorial 하면 끝나는 겁니다. 어떨 때? 입체도형일 때. 이해되시겠죠? 자, 앞에 문제에 이어서 문제가 좀 어렵습니다. 이 내용은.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로망 A를 따라 A 지점에서 출발해서 P 지점을 지나 B 지점으로 갈 때, 자, 이 문제에서는 한 번 지난 도로는 다시 지나지 않으면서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A에서 P로 간 다음 P에서 B로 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요 라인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이시죠? A에서 P로 먼저 간 다음 그 다음 P에서 B로 가는 요런 경로수를 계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먼저 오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틀린 답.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죠. 한 가지, 이게 두 가지죠. 여기는 세 가지일 겁니다. 여기는 네 가지고 여기는 몇 가지인가요? 이쪽으로밖에 들어올 수가 없죠. 그죠? 진입 방향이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쓰는 겁니다. 세 가지. 그러면 P는 여기 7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A에서 P로 오는 경우의 수는 7가지입니다. 자, 이제 리셋을 시키고 P에서 B로 보내보는 겁니다. 그럼 P에서 B로 갈 때는 리셋 시켜야 됩니다. 7가지를 그대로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죠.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입니다. 여기 두 가지죠.
그 다음 여기는 세 가지, 네 가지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그대로 두 가지겠죠? 이유는 이 지점으로 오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진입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다섯 가지, 그 다음 여기는 아홉 가지, 일곱 가지, 16가지 해서 7 곱하기 16을 해주게 되면은 42, 112가 되죠. 여기 어디에도 112라는 답이 없습니다. 잘못된 풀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우겠습니다. 잘못된 풀이었습니다. 방금 A에서 P로 갈 때 요렇게 우리가 봤죠. 요렇게 봤는데 보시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이런 경로가 있습니다. 갔다가 갔다가 올라가는 방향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여러 가지 경로가 있지만 그 중에 내려왔다가, 그죠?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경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죠? 여기가 한 번 지난 도로를 다시 지나게 됩니다. 그게 중복 계산됐기 때문에 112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라인이 중요하죠. 그죠? 근데 이 라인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진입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죠? 이렇게 진입한다라는 말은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는 방향이 하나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 지점에서 이렇게 들어왔다가 올라가는 경우, 그 다음에 요렇게 내려오려고 하면 이 지점에서 들어왔다가 떨어지는 경우, 그죠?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지점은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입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경로수는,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여기를 마음대로 지나갔다가 여기서 요렇게 P 방향으로 가겠죠? P 방향으로 갔다가 그 다음 여기서 이쪽으로 갈 텐데, 이쪽으로 갈 때는 방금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왔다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요만큼. 아이고. 자, 다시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그러니 여기서 이쪽으로 갔다가 P로 간 다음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 그 다음 이 라인이 겹치기 때문에 이 지점이 중요하다고 했죠. 그러면 이때는 요만큼 보이시나요? 요만큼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떨어질 수는 없죠. 바로 이쪽으로 라인으로 타야 됩니다. 이쪽으로. 그래야 최단거리가 되니까. 다시 내려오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아이고, 이건 다른 색으로 해줄까요? 자, 요렇게 여기를 거쳐서 가는 겁니다. 자, 잘 잘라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4점짜리인 겁니다. 요것만 파악되면은 별로 어렵지 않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요? 하나, 둘, 셋, 하나. 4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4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이쪽으로 올 때는 이 꺾여 있기 때문에 그죠? 숫자를 쓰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여긴 두 가지입니다. 다섯 가지, 그죠? 아홉 가지, 일곱 가지, 16가지. 그러니까 여긴 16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로수는 46가지가 되는, 아이고, 46가지가 아니라 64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런 경로로 가는 방법은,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니까 세 가지가 되겠죠. 여기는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쪽까지는 한 라인만 타야 되겠죠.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방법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총 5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3개, 2개 있는 거예요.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게 되면은 얼마죠? 10가지죠. 이게 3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경우에서는 총 30가지. 그래서 64가지와 30가지를 합쳐서 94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런 조건들이 붙으면 어디를 거쳐서 가야 되는지, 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여기서 이쪽으로 보내고 여기서 이쪽으로 경우의 수를 계산해서 곱해버리면 오답입니다. 이유는 이 지점을 거쳐서 갈 때는 이렇게 진입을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진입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진입하는 방법과 진입했다가 떨어질 때 방법이 요 자리가 요 라인이 겹치게 되는 거예요. 중복 계산. 그래서 그럼 어디를 잘 잡아야 되느냐? 이 라인을 거치려고 하면 이 지점에서부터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잘라주고 그 다음 이 라인을 거치는 방법은 이 지점에서 들어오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잘라주는 겁니다. 괜찮겠죠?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경우의 수가 많아요. 자, 보시면은 AB 지점에 숙소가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에 숙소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PQRS 지점의 관광지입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효도관광을 온 어느 가족이 A 지점에 있는 숙소를 출발하여 PQRS 지점에 있는 관광지 중에 두 곳을 관광한 후 B 지점에 있는 숙소로 가기로 하였다. 이 가족이 도로망을 따라서 이동할 수 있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A에서 자, A에 출발하는 거죠. 이 네 개 지점 중에 두 군데를 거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P와 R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최단 경로로 가려고 하면은 A에서 R로 온 다음 P를 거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간 다음 이렇게 오는 것과 여기서 P로 간 다음 R로 다시 갔다가 B로 가는 경로 중에 어떤 게 최단 경로인가요? 여기를 먼저 PR을 들른다고 생각하면 R을 먼저 들리면 안 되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4개 중에 2개를 들릴 텐데 만약 P와 R을 선택을 한다면 무조건 P부터 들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Q와 S를 선택을 한다고 한다면 Q부터 들른 다음 S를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렇다면 경로수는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A에서 P로 갔다가 자, P 이렇게 셀 수 있겠죠. PQ, PR, PS, QR, QS, 마지막 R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A에서 P로 갔다가 P에서 Q로 간 다음 Q에서 B로 가는 방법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A에서 똑같이 하는 겁니다. P로 갔다가 이제 R로 갈 수 있겠죠. R로 갔다가 그 다음에 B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다 분리해 주는 거예요. 세 번째, A에서 P로 갔다가 S로 갈 수도 있겠죠. S로 간 다음 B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A에서 Q로 갔다가 그 다음에 R로 간 다음 B로 갈 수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 A에서 다섯 번째, A에서 Q로 갔다가 R로 가고, 그죠? 그 다음 A에서 Q로 갔다가 S로 갈 수도 있겠죠. Q로 갔다가 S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B로 가는 방법수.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A에서 R로 갔다가, 그죠? S로 간 다음 B로 가는 방법수. 이렇게 경우의 수들이 분류가 될 겁니다. 자, 이제 계산만 하시면 돼요. A에서 P로 가는 방법수는 몇 가지죠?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아왔다가 이렇게 내려온 다음 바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Q로 가는 방법수도 한 가지. 그러니까 P에서 Q로 가는 방법수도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자, 이제 Q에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테두리 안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총 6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4개, 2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15가지가 되겠죠. 15가지. 이렇게. 그래서 이 경로는 총 15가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A에서 P로 갈 겁니다. 한 가지죠. 그리고 P에서 R로 가는 방법은 여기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 가지밖에 없죠, 이거는. 그래서 한 가지. 그 다음에 R에서 이쪽으로 왔다가 여기서부터는 경우의 수가 나오죠. 그죠? 총 몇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총 5개가 나열되는 같은 게 4개 있으니까 5가지가 되겠네요. 얘는 5가지. 그 다음 A에서 P로 가는 방법 한 가지죠. 게다가 P에서 S로 가는 방법 한 가지입니다. S에서 B로 가는 방법 한 가지겠죠. 왜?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한 가지입니다. 얘는. 그 다음 A에서 Q로 가는 방법. A에서 Q로 가려고 하면 이 지점을 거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 수입니다. 그럼 몇 가지죠? 5가지죠. 그 다음 Q에서 R로 가는 방법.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R에서 B로 가는 방법. 그럼 나왔다가 길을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겠죠. 5가지죠.
그래서 총 25가지. 계속 가는 겁니다. 자, A에서 Q로 가는 방법 수는 5가지였죠. 그 다음 Q에서 S로 가는 방법 한 가지일 겁니다. S에서 B로 가는 방법 수도 한 가지죠. 그래서 얘는 5가지. 마지막 A에서 R로 가는 방법 수는 여기서 요 지점으로 왔다가 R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요거죠, 요거, 요거. 6 factorial 나누기 4 factorial, 2 factorial 요거죠, 요거, 요거. 15가지. 그리고 R에서 S로 가는 방법 한 가지입니다. S에서 B로 가는 방법 한 가지. 그래서 총 15가지. 이걸 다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15, 20, 그 다음에 요거 20가지죠. 40가지에다가 26가지, 총 66가지가 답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그냥 단순한 경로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는.